여보, 너 어제 내 폰 훔쳐봤어?
그래, 봤다. 너 새벽 세 시까지 카톡하더라? 그 남자 누구야?
아오, 그냥 남사친이라니까. 맨날 의심병 어떻게 할 거야?
남사친? 둘이 제주도 가기로 한 것도 봤는데?
아, 걔가 차였거든. 그래서 내가 위로 좀 해주려고.
위로? 참 친절하시네.
야, 너 지금 뭐라는 거야? 그냥 친구야.
그래, 알았어. 가서 놀다 와.
뭐? 진짜? 야, 너 오늘 왜 이래? 약 먹었어?
아니, 그냥 생각을 좀 했어.
무슨 생각?
올 거는 오고 갈 거는 가는 거지 뭐. 내가 붙잡는다고 되나?
뭐야, 갑자기 철학자세요?
그냥 가서 놀다 와. 집은 내가 알아서 할게.
야, 근데 있잖아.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은데?
한 달?
어, 제주도도 가고 부산도 갔다가 강릉까지 간대. 재밌겠지?
기가 막히네요. 남편 앞에서 한 달 여행 계획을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래, 그렇게 좋으면 얼른 다녀와.
어, 범서가 왔어?
응, 집 앞이야. 얼른 짐 챙겨서 내려오라고.
우리 자기 벌써 왔구나? 금방 나갈게.
괴로워 보이는 남편을 뒤로하고 아내는 매우 신나 보입니다. 남사친과 가는 여행에 제일 아끼는 속옷까지 야무지게 챙기고
그럼 다녀올게.
들떠있는 아내와 달리 남편의 표정이 차갑게 변합니다.
자기야, 보고 싶었어.
바보 남편은 눈치도 못 채네.
걔는 그냥 돈 벌어오는 기계야.
결국 남편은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 일주일 후,
대표님, 매매 계약서 여기 있습니다. 대표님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이 집을 파시는 거예요?
어, 이 집은 이제 나한테 아무 의미가 없어. 아, 그리고 내가 아내에게 줬던 카드 모두 정지시켜줘.
알겠습니다, 대표님.
두 달 후.
여보, 나왔어. 그만 신나게 놀다 보니 두 달이나 됐네. 현관 열쇠가 없어서 그런데 나 좀 데리러 와줘.
그러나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고 이상한 낌새를 느낀 아내가 전화를 거는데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음성사서함으로.
이게 무슨 상황이야?
그때 마침 남편이 집에서 나오는데
야, 윤정민, 너 지금 카톡도 차단하고 전화도 안 받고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수진아, 우리는 여기까지야.
이제야 심각성을 느낀 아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여기 집은 이미 팔았고 이후로 우린 더 이상 아무 관계도 아니야. 카드도 다 정지했고 네 명의로 된 거 하나도 없어.
말문이 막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수진아, 내가 진짜 사랑했어. 네가 백수일 때도 다 먹여 살렸잖아. 근데 넌 나한테 뭐 해준 게 있어? 이젠 진짜 안녕. 아니, 다신 보지 말자.
이 남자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